안녕하세요, 레오테크의 레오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셨죠? 베란다나 화장실 보면은 하수구가 막히지 말라고 불순물을 걸러주는 거름망입니다. 이 거름망을 판금으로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일곱 개의 네잎클로버 모양의 컷돌출이 되어 있고요. 선형 패턴으로 일곱 줄 가로 세로 되어 있고 하나 이빨이 빠져 있습니다. R값이 들어가 있는 이런 형상을 솔리드웍스 판금으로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그림 닫고 솔리드웍스 열면 제가 미리 모델링 해놓은 완성물이 보이게 되는데요. 자, 크기를 보면 백삼십오에 백삼십오, 알 오를 가진 판금물입니다. 새로운 파일을 열어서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파트 누르셔서 새 파트를 열어볼게요. 예, 정면에다가 스케치 해보겠습니다. 정면 누르시고 스케치, 중심점 사각형 누르시고 가로 백삼십오, 세로 백삼십오, fillet은 오였었죠. 싸그리 선택해 주시면 사각형으로 싸그리 선택되죠. 확인 누르시고 이 상태에서 스케치 나갈 필요 없어요. 바로 그냥 판금. 판금 없으신 분들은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판금, 이 탭 메뉴에다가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시면 판금, 곡면, 몰드 도구 여러가지 띄울 수 있는데 바로 판금 누르셔서 base flange up, 두께는 일 티로 하겠습니다. 확인 클릭해 주시고요. 자, 나와보시면 이렇게 일 티짜리 플레이트가 형성이 됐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는 완성품처럼 이렇게 둥글게 플랜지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만드느냐? Swept flange를 실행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Swept flange는 어, 상단 어, 판금 아이콘에 이게 swept flange인데요. 이 아이콘이 없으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 없으실 거예요. 잘 쓰지 않는 메뉴이기 때문에 도구 누르셔서 상단에 풀다운 메뉴 도구 누르셔서 사용자 정의 누르셔서 명령에 가시면 판금을 찾아주세요. 판금 누르시면 아이콘 위에 어, 마우스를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풍선 도움말이 뜨는데요. 이 swept flange 있죠? 클릭하셔서 그대로 마우스 떼지 마시고 드래그 하셔서 상단 메뉴에 마우스가 이 모양이 됐을 때 놔보세요. 그럼 swept flange가 들어갔죠? 이렇게 해서 swept flange 명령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swept flange가 어떤 거냐면요, 경로를 따라 움직이는 어, profile입니다. profile을 그리고 경로를 선택해주면 profile이 경로를 따라서 생성이 되는 그런 flange입니다. 어, 피처에 보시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sweep boss base와 똑같은 원리입니다. Sweep boss base가 뭐죠, 여러분들? 어떤 경로를 만들어주고 그 경로에 profile에 닫힌 프로필을 만들어주면 그 경로를 따라서 그 형상이 만들어지는 그런 boss base입니다. 판금에도 똑같이 어, swept flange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swept flange를 하기 위해서는 어, 면을, profile을 스케치할 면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면을 만드는 방법은 피처에 참조 영상 기준면 선택하시고 경로를 선택하시고요. 경로가 시작되는 보이시죠? 점. 이 점을 선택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수직이 되는 면이 생성이 됐습니다.
확인 클릭하시고 이 면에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팔 누르셔서 면의 수직으로 보기. 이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해볼까요? 이렇게 기역자를 그려주시고요. 길이는 오 정도 해보겠습니다. 삼 나가보겠습니다. 스케치를 닫겠습니다. 이 면도 숨겨볼게요. 그럼 이렇게 프로파일이 생성이 됐습니다. 이 프로파일을 swept flange를 이용해서 각 면에, 이 사각형 각 면에 사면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Swept flange, 판금에서 swept flange를 실행해 주시고요. 먼저 프로파일을 선택해 줍니다. 프로파일은 이거죠. 경로. 경로는 요 모서리점입니다. 모서리. 모서리를 하나하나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하죠. 어떻게 하느냐. 모서리가 하이라이트 됐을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어, tangency 선택이라고 있어요. tangency라는 건 이 경로에 모서리에 붙어있는 모든 모서리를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전체적으로 한 번에 이런 swept flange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자, 변수를 한번 볼까요? 플랜지의 위치가 이제 재질 안쪽이냐 바깥쪽이냐 아니면 전체 바깥쪽이냐 눌러보시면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클릭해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재질 안쪽으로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반경은 뭐냐? 반경을 한번 일로 해볼까요? 어디가 변했는지 한번 잘 보세요. 자, 일로 하면 이 안쪽 반경이 R값이 달라지고 있어요. 그죠? 이번에는 일 점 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화를 잘 보세요. 아, 일 점 오로 하면 더 둥그러지죠? 일 점 오로 하고 한번 바깥으로 나가볼까요? 어디가 일 점 오일까요, 여러분? 평가 누르셔서 재보면 알죠. 여기가 반경이 일 점 오네요. 아까 swept flange의 반경은 요 안쪽, 여기 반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다시 들어가서 영 점 오로 바꾸겠습니다. 피처를 편집하기 위해서는 어, 디자인 트리에서 swept flange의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시면 피처 편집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피처의 반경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영 점 오로 바꾸겠습니다. 확인하고 나가볼게요. 영 점 오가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요 반경이었었죠? 안쪽에 여기 반경 영 점 오 맞죠? 자, 이제 확실히 아셨죠? Swept flange 변수에 대해서. 자, 여기까지는 됐어요. 이제는 완성본을 보면 이렇게 네잎클로버 모양을 가로 일곱 개, 세로 일곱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반복적인 작업을 쉽게 줄여주는 방법이 있죠, 여러분. 그 방법은 선형 패턴이죠. 직선이 있는 부분은 무조건 선형 패턴이고요. 둥근 부분이 있으면은 원형 패턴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선형 패턴을 이용해서 네잎클로버를 패턴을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팔 누르셔서 면의 수직으로 보기. 이 부분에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스케치 클릭하셔서 상단에 보시면 중심점 직선 홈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캐드와 다르게 솔리드웍스는 직교 모드가 없습니다. 이 노랗게 됐을 때 마우스 커서에 보시면 노랗게 됐을 때 이게 직선이라는 소리예요. 수직, 그죠? 마우스를 놓고 옆으로 당기면 이런 직선 홈이 만들어집니다. 마찬가지로 마우스를 놓고 찍고 당기면 직선 홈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십오입니다. 십오. 근데 지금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것은 반경의 바깥쪽에서 이 바깥쪽 끝을 측정하고자 하는데 지금 안쪽이 측정이 되죠. 진영 치수에서 이 부분은, 이런 부분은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반경과 반경을 누르시면 선택이 가능합니다. 십오로 입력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Shift 클릭 누르신 상태에서 왼쪽 끝, 오른쪽 끝 누르시면 치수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반경은 이 점 오고요. R값은 이쪽도 R값은 이 점 오입니다. 프랜지 끝과 중심은 십이를 주겠습니다. 프랜, 중심과 프랜지 끝이 십이. 완전 정의 됐죠? 지금 원래 정석대로라면 요소 잘라내기를 클릭하셔서 이걸 다 부셔야 돼요. 근데 저는 이거 부시지 않고 바로 컷 돌출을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컷 돌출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피처 누르시고 돌출컷. 그러면은 돌출컷이 안 돼요. 밑에 보시면 선택 프로파일이라고 있습니다. 닫힌 부분 그냥 눌러주세요. 네, 다섯. 요것만 선택해 주시면 뭐 선 안 깨도 스케치할 때 이 선을 부시지 않아도 쉽게 컷 돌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패턴을 시드를 만들었습니다. 시드가 뭐냐? 시드머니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목돈을 만들기 위해서 기초가 되는 시드머니, 씨앗이죠, 씨앗. 시드라는 것은 이 패턴을 돌리기 위해서 그 기본이 되는 문양을 하나 만들어 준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 패턴을 해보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선형 패턴을 클릭해 줍니다. 선형 패턴에 보시면 처음에 나오는 것이 방향인데요. 어, 선형 패턴은 무조건 직, 이 직선만 있으면 돼요. 길건 짧건 상관없습니다. 직, 참조할 수 있는 직선만 있다면 얼마든지 패턴을 할 수 있습니다. 방향은 이쪽 방향이겠죠. 지금 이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화살표 방향이 만약에 바뀌게 되면 이 모서리선 옆에 반대 방향을 누르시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패턴이. 다시 이렇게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 이걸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 이 D라고 있죠, D. 이 D는 이 시드와 다음 패턴할 요소의 간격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십팔 점 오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instance 수라고 나오죠. Instance 수는 몇 개를 만들 거냐, 몇 개를 패턴할 거냐를 물어보는 겁니다. 시드 포함해서 일곱 개죠. 직접 입력해도 돼요. 방향 이는 뭐예요? 제가 일곱 개를 패턴을 했어요. 그죠? 근데 이쪽으로 또 패턴을 해야 되잖아요. 일곱 개를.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방향 이는 아랫방향으로 방, 패턴을 할 거잖아요. 자, 화살표 잘 보시고요. 아랫방향으로 마찬가지로 정사각형이니까 십팔 점 오. 그 다음에 뭘 패턴할 거냐 이거죠. 이걸 선택해 줘야 되는데 오른쪽에 보시면 화살표 누르시고요. 컷 돌출이죠. 우리가 패턴할 요소가 컷 돌출을 클릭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미리 형상이 보여지게 됩니다. 만약에 패턴 시드만 패턴하고자 한다면 여기 클릭해 주시면 패턴 시드만 이렇게 패턴이 됩니다. 이 부분을 잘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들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이빨이 하나 빠졌었잖아요. instance를 하나를 여기 얘를 없애야 됩니다. 우리가 요 instance를 하나 없애야 되는데요. 음, 그러기 위해서는 instance 건너뛰기라고 메뉴가 있거든요. 밑에 보시면 instance 건너뛰기를 클릭해 주셔서 이 instance 건너뛰기를 클릭하면 보라색 점이 생기는데요. 여기서 이건 빼버리겠다, 손가락 모양으로 이 상태에서 클릭해 주시면 instance는 패턴이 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확인을 누를까요? 확인을 눌러서 이렇게 완성 도면과 똑같은 도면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선형 패턴에 보시면 우리가 간격을 줬잖아요. 이 간격 십팔 점 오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냐 이거죠. 이 십팔 점 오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오른쪽으로 가니까 오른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 이게 십팔 점 오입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 꼭 생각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수채구멍이 완성이 됐고 재질을 줘야 되겠죠. 재질을 서스 삼공사로 줘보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요. 재질 편집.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솔리드웍스에서 안시 삼공사가 서스 삼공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닫기 누르시면 이렇게 서스 삼공사로 재질이 입혀졌습니다. 이거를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사진처럼 똑같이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비스무리하게 렌더링을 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저장을 해야 되겠죠. 저장 누르셔서 음, 바탕화면에 알이씨의 거름망 쓰리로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솔리드웍스를 종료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솔리드웍스가 설치되어 있으신 분들은 솔리드웍스에서 함께 설치되는 Visualize라는 렌더링 도구가 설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Visualize를 통해서 렌더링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뭐 제가 Visualize 전문가는 아니지만 Visualize가 가장 쉽더라고요. 무슨 물론 솔리드웍스 내에도 렌더링 도구가 있긴 있지만 저는 Visualize가 편해서 그걸 자주 애용하는데요. 여러분 제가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Visualize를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뜨면서 시작이 됩니다. 제가 Visualize를 이용하는 이유는 재질이나 환경을 적용하는 게 너무 쉬워서 솔리드웍스의 렌더링 도구보다 좀 쉬운 것 같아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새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환경이 생성이 됐죠. 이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거는 Appearance를 Environment, 환경을 바꿔서 어떤 환경에서 렌더링을 할 것이냐를 정해줘야 되는데요. 로컬과 클라우드가 있습니다. 저는 클라우드 선택해서 로컬에는 없는 환경을 클라우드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렌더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이거 괜찮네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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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죠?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어, 다운 받아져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당겨서 어, 이쪽으로 drag and drop 해보겠습니다. 그럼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조금 아까 그 거름망을 가져와 볼게요. 파일 불러오기 클릭하셔서 거름망 쓰리였었죠. 자, 그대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아까 소스 삼공사 재질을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마우스 휠을 클릭하셔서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화면을 당길 수도 있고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움직이시면 움직일 수가 있어요. 좌우로. 이 상태에서 렌더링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렌더링은 오른쪽에 여기 펜처럼 생긴 출력 도구를 클릭하시면, 저는 간단하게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크기를 아주 작게 해서 천팔백오십에 천팔십의 해상도 크기를 설정해 놓고 렌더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이피지로 저장되게 했고요. 출력 경로는 알이씨 폴더로 해보겠습니다. 렌더링 시작. 솔리드웍스도 그렇고 뭐 마야나 뭐 여러가지 렌더링 프로그램들이 있죠. 그 렌더링 프로그램들이 렌더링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컴퓨터의 자원이 여러분들 그래픽카드일 것 같지만 지피유 메모리일 것 같지만 아닙니다. 씨피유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어, 그 부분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요. 성능에 보시면 지금 지피유보다는 씨피유가 더 올라가고 있어요. 그쵸? 지피유도 물론 많이 사용합니다만은 씨피유 자원을 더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잘 모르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픽 하시는 분들도. 여러분들 컴퓨터 구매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다코어, 다스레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컴퓨터의 씨피유 팬이 빠르게 돌기 시작했어요. 저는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장 그래픽 카드도 어, 훌륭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 실물과 비슷하게는 출력할 수 있습니다. 렌더링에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니지만 정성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실물과 똑같이 뽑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 솔리드웍스 안에 있는 렌더링 도구보다도 솔리드웍스에서 제공하는 Visualize가 설치되어 있으신 분들은 Visualize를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재질이라든지 환경을 적용하고 뭐 부싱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파라미터를 주는데 더 편하고 편, 쉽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는 항상 Visualize로 렌더링을 돌리고 있습니다. 컴퓨터가 막 폭파할 것 같아요. 지금 막 폭파되기 일보 직전이야. 렌더링이 완료됐네요. 아, 렌더링 출력 결과 오늘은 별로 만족스럽지가 않네요. 회사에서 제가 렌더링 걸어서 출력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회사에서 렌더링 해온 어, 출력물입니다. 회사 컴퓨터는 조금 사양이 좋아서 퀄리티가 조금 더 좋죠. 여러분들도 조금만 신경 쓰시면 실물과 똑같이 렌더링을 돌릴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렌더링까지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재밌는 판금과 용접 구조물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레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